캐리, 캐리, 귀여운 캐리.
아, 나 또 꼴찌했어.
응? 무슨 일이야?
오늘 반에서 신체 검사했거든. 근데 또 꼴찌했어. 아, 나 키 크고 싶어서 밥도 진짜 많이 먹었는데. 아,
케빈, 내가 생각해봤는데 밥을 많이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평소 생활할 때 자세도 중요한 것 같아.
평소에 내가 어땠더라? 야, <laughs> 와 진짜 웃기다. 간지러워. <laughs> 오, 이야! 아이템 쏘기! 오, 오, 공격이야, 공격, 공격!
얘들아.
엘리, 무슨 일이야? 왜 그래?
나 이상하게 목이랑 어깨가 아파.
뭐? 아프다고? 혹시 엘리, 너 또 책 볼 때 안 좋은 자세로 본 거 아니야?
힝. 어, 어딨더라, 두리번이? 아, 여기 있다. 어, 또, 아, 여기 있다.
흠, 안 되겠군.
아야.
이대로 있을 순 없어.
어?
어?
도와줘요, 등뼈맨!
드, 등뼈맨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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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등뼈맨?
키 크고 싶습니까? 튼튼해지고 싶습니까? 포기하지 마십시오. 지금부터 나를 따라해!
키 크고 싶어, 튼튼해지고 싶어. 그런데 방법을 모르겠니? 어려운 일 아냐, 아주 간단해. 지금부터 나를 따라 one, two, three. 딩두루딩딩딩딩 딩두루딩딩딩 딩두루딩딩딩딩 쭉쭉쭉쭉쭉 딩두루딩딩딩딩 딩두루딩딩딩 딩두루딩딩딩딩 쭉쭉쭉쭉쭉. 아침 먹고 쭉쭉, 점심 먹고 쭉쭉, 저녁 먹고 잘 때까지 쭉쭉쭉쭉쭉. 까먹으면 안 돼, 매일 반복해. 다시 한번 모두 함께 one, two, three. 딩두루딩딩딩딩 딩두루딩딩딩 딩두루딩딩딩딩 쭉쭉쭉쭉쭉 딩두루딩딩딩딩 딩두루딩딩딩 딩두루딩딩딩딩 쭉쭉쭉쭉쭉.
키 크고 싶습니까? 튼튼해지고 싶습니까? 아직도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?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서 one, two, one, two, three, jump!
One more time.
꼬마 친구들, 이제 이 노래를 들으면서 매일매일 등을 쭉쭉 펼 수 있겠죠?
어?
네!
네!
좋습니다. 그럼 저는 다른 친구들의 등을 펴주도록 가보겠습니다.
응.
그럼 아디오스.
아디오.
아디오스.
안녕.
안녕, 등뼈맨.
잘 가, 등뼈맨. 고마워.
잘 가요. 등표맨 안녕.